안녕하세요, 뚜둥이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뚜뚜 상점의 새로운 컨텐츠, 바로 작가님 뚜뚜 한번 그려주세요 첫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와! 그래서 오늘 제가 첫 번째 주인공으로 모신 분은 바로바로 카키즈 작가님이십니다. 와, 작가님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laughs>
카키즈입니다.
제가 평소에 정말 정말 좋아하는 작가님을 첫 번째 게스트로 모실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에요. 오늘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영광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립니다.
작가님 뚜뚜 한번 그려주세요 컨텐츠는 작가님들을 모시고 작가님들이 운영하시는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저와 캐릭터 바꿔 그리기도 해보는 그런 컨텐츠인데요.
오늘 카키즈 브랜드에 대해 많이 이야기 나눠보고 함께 뚜뚜와 리고미 바꿔 그려보는 시간도 가져볼게요. 작가님 어떠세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정말 기대되고 또 긴장도 많이 됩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우선 저희 구독자분들께 작가님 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현재 문구 작가로 활동 중인 카키즈라고 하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도 카키즈 작가님 잘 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인스타그램에 검색해보세요. 자, 그럼 뚜뚜 상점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카키즈 작가님과의 단독 인터뷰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제가 알기로는 작가님 엠비티아이가 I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 많이 긴장하셨을 것 같은데 아!
네, 손에 땀이 너무 나요.
긴장도 풀 겸 제가 준비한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카키즈 작가님이 생각나시는 대로 바로바로 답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첫 번째. 댓글 백만 개 달리고 좋아요 영 개. 아무도 댓글 호응 안 해주는 대신 좋아요 백만 개. 하나, 둘, 셋.
좋아요 백만 개.
어? 이유가 있나요?
어, 댓글이 <laughs> 많이 달렸는데 좋아하지 않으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댓글은 많은데 좋아요가 없는 건 좀 그러네요.
그쵸? 응.
<laughs> 자, 두 번째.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핑크색, 노란색. 하나, 둘, 셋.
노란색.
어? 노란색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 뭔가 그 발랄한 느낌의 노란색이 되게 좋아서 스티커에도 좀 웜 톤 계열의 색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평소에 리고미 보면은 노란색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개인적으로 <laughs> 제가 좋아해서 그렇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저도 노란색 좋아해요.
통했어요.
<laughs> 작가님은 노란색을 좋아하시는 걸로. 다음은 오프라인 행사랑 콜라보 제작만 하면서 외부랑 바쁘게 살기. 두 번째, 외부 소통 하나도 안 하고 사무실에 갇혀서 신상만 뽑기. 하나, 둘, 셋.
사무실에 갇혀서 신상만 뽑기.
오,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외부 활동하면 <laughs> 너무 기가 많이 빨리고 힘들 것 같아요.
역시 엠비티아이 아이시다 보니까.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신상 많이 많이 뽑으시는 걸로.
아,
여러분, 작가님이 약속하셨어요. 신상 많이 많이 내주시는 걸로.
아, 네. <laughs> 해볼게요. <laughs> 고장났어.
<laughs> 좋아요. 다음, 택배 포장하면서 허리 나가기, 신상 그리면서 손목 나가기. 하나, 둘, 셋.
택배 포장하면서 허리 나가기.
택배 포장하면서 허리 나가기?
어, 왜냐면 택배가 많은 게 이제 제 그림 더 많이 좋아해 주셨다는 뜻이니까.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쵸.
근데 신상만 그리고 인기가 없을 수도 있죠.
그럼 너무 속상하죠.
맞아요.
여러분 아시겠죠? 작가님 허리 나가실 정도로 많이 주문해 주셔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리고미는 메인 캐릭터니까 빼고 떡꼬미, 오뎅이.
네.
하나, 둘, 셋.
오뎅이.
어, 이유가 있나요?
어, 오뎅이가 제일 마지막에 만든 캐릭터라서 최근에 좀 많이 봤던 친구였던 것 같고, 또 뭔가 그 오뎅이만의 그 귀여운 포인트들이 저는 되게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음. 오, 오뎅이 이름 뜻이 뭐예요?
오뎅이가 이제 양쪽 눈이 짝짝이에요. 그래서 오드아이, 댕댕이 이렇게 합성어인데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오. 너무 이름까지 귀엽네요.
그쵸? 너무 귀여워요.
하지만 떡꼬미도 많이 좋아하시죠?
아, 그럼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로또 당첨되고 일 그만두기, 카키즈 평생 하기. 하나, 둘, 셋.
로또 당첨되고 일 그만두기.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작가님?
카키즈도 평생 하고 싶지만 로또 당첨도 되고 싶어요.
<laughs> 아, 그러면은 로또 당첨돼도 카키즈 하는 걸로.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해피엔딩. 네.
아, 네네, 그럼요.
그러면 이렇게 밸런스 게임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넹.
긴장이 좀 풀리셨나요?
아, 네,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오, 다행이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카키즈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공식 질문인데요. 문구 작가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있나요?
음, 어릴 때부터 문구류를 좋아하기도 했고 그림 그리는 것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천팔 년쯤 고등학생 때였는데 제가 그때 다이어리 꾸미기를 좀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공부가 하기 싫었거든요.
저도 일하기 싫을 때 다꾸 하거든요. <laughs>
그때 이제 필요한 스티커들을 그리고 만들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부터 이미 남다르셨네요.
그때 제가 만든 스티커들을 친한 친구들한테 나눠주기도 했고요. 뭔가 그런 기억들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오, 카키즈 수제 스티커 에디션 저도 갖고 싶은데요. 이때부터 거의 문구 사장님이셨어요.
어, 뭐 판매는 하지 않았으니까 뭐 사장님까지는 아닌데 근데 그때부터 되게 그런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회사도 다니면서 이제 다이어리 꾸미기도 안 하게 되고 쓸 시간도 사실 없었고 이래저래 그 감성을 잊고 지내다가 이천십구 년 서일페에 우연히 놀러 가게 됐어요.
음.
그때 유행이 이렇게 다시 돌아온 것 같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작가님도 서일페에 다녀오시고 본격적으로 동기부여 받고 시작하셨군요. 그런 카키즈 작가님 보고 지금 또 문구 작가를 꿈꾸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뭔가 신기하고 마음이 따스워지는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혹시 그러면 캐릭터를 만들 때 혹시 특별한 스토리가 있을까요?
어, 카키즈 브랜드에 담은 메시지가 평범한 일상이 특별해질 거야 인데 이제 평범함 속의 특별함 자체를 캐릭터 안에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좋아해 주시는 평범한 곰돌이 캐릭터에 특별한 곰이라는 의미로 코를 빨갛게 칠해주었습니다.
음. 아, 리곰이 코가 빨간 이유가 있었군요.
네, 빨간 코 하면은 이제 좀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캐릭터에 적용해보면서 보시는 분들한테 웃음을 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좀 리곰이한테 그런 위트 있는 모습들을 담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리곰이를 보면은 왠지 친근하고 포근하더라고요. 뭔가 리곰이한테 정이 더 많이 가요.
그리고 리곰이는 이제 엠비티아이로 치면 이엔에프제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는데 일상을 좀 엉뚱발랄하게 읽어나가는 친구이기도 하고 긍정적이면서도 좀 유리 멘탈이고 잘 무너지고 잘 일어서는 그런 곰이에요. 그래서 스티커를 보면 대체적으로 리곰이가 되게 뛰어다니거나 그런 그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 리곰이랑 저랑 엠비티아이가 같아요.
오!
그래서 더 정이 많이 갔나? 긍정적이고 유리 멘탈이라는 게 딱 저 같네요. 리곰이는 이엔에프제이이고 그럼 작가님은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아이엔티피입니다.
오, 그렇군요. T시네요.
어, 네. 생각보다 T예요. <laughs>
그러면은 작가님은 문구 작가 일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좋은 일이 있으세요?
다른 분들도 다 비슷하실 것 같긴 한데요. 제가 그린 그림을 보면서 좋아해 주시고 공감해 주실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혼자 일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림 보고 위로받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좀 신나고 되게 뿌듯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혼자 디자인 마감하다 보면 엄청 고독해질 때도 있고 힘 빠질 때도 있는데 댓글이나 태그된 게시물 보면 힘이 나더라고요.
맞아요. 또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거는 처음으로 서일페 오프라인 행사 설치하러 갔었을 때인데 되게 더웠는데 땀 뻘뻘 흘리면서 막 집기류 들고 갔던 그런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때 되게 설레면서도 긴장되는 이상한 기분이 떠올라요.
음. 음. 그 기분 알 것 같아요. 뭔가 힘들면서도 쾌감이 느껴지는 그런 기분? 팔로워분들 만날 생각하면 또 설레기도 하고요.
맞아요.
오프라인 행사는 진짜 준비도 힘들고 체력적으로 힘이 많이 들지만 그런 매력이 있어서 갔다 오면 오히려 더 힘을 받고 오는 것 같아요.
저도요. 혹시 작가님 이번 여름에 작당 모의 오시나요?
어, 네, 저도 나가요.
어?
이번에도 같이 나가겠네요? 와, 구독자 여러분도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와, 놀러 오세요.
혹시 그럼 반대로 문구 작가 일하면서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실까요?
음, 처음에는 그림만 그리면 된다고 생각하고 시작했는데 여러 가지 병행해야 될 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침에 작업하러 오면은 이것저것 메일 처리도 해야 하고 뭐 업체도 찾아야 되고 샘플도 직접 넣어야 되고 여러 가지 세금 처리나 인건비 처리나 이런 것들 하다 보면은 여섯 시가 금방 돼요.
맞아요. 진짜 그림만 그리고 싶은데 사실상 문구 작가 해보면 다른 할 일이 진짜 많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이제 일을 하고 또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밤 늦게까지 작업 시간을 늘리고 혼자 일하는 일상을 계속 반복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밤샘 작업은 거의 밥 먹듯이 하거든요.
안 돼, 건강 지켜.
<laughs> 맞아.
그러다가 진짜 오랜만에 마트에 갔는데 마켓 물건들이랑 여기저기 붙은 할인 문구들이 되게 답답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되게 속이 안 좋으면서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아, 내가 뭔가 문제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많이 힘드셨군요. 좋아서 시작했는데 이렇게 힘드셨다니.
그때의 심각성을 좀 느끼고 이렇게 가다가는 카키즈를 오래오래 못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보조해 주시는 스태프님과 함께 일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카키즈에 대해 잘 알고 계시니까 스티커 아이디어도 같이 짜보고 같이 농담도 하고 당 충전도 하면서 일하고 있고요. 그림 그리는 것도 그 전보다 훨씬 더 즐거워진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저도 처음에는 열정으로 타오르듯이 일하다가 진짜 심각하게 우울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거의 일주일에 한 세 번씩 밤새서 일하기도 하고 그러다 저도 이 일을 오래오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을 좀 줄이고 휴식 시간이나 취미생활도 많이 늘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오래오래 그림 그리고 소통하려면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번 컨텐츠 준비하면서 카키즈 작가님 인스타 피드를 쭉 다 봤거든요? 근데 작가님 힘드실만 하더라고요. 무슨 굿즈가 진짜 엄청 많으시던데요? 그렇게 열일하시는데 당연히 힘들죠. 그래도 제품들이 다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 감사해요.
<laughs> 지금까지 만드신 굿즈 중 가장 마음에 드시는 게 어떤 건가요?
음, 제일 최근에 만들었던 리고미 동전 파우치랑 또 한 오래전에 만들었던 젤리크루 다이어리가 있는데 그거 두, 두 개요.
음. 오.
젤리크루 다이어리는 카키즈 첫 다이어리이기도 했고 매 페이지마다 디자인, 색상 이런 거를 다 다르게 그려 넣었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은 품절돼서 구입은 못하는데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 만들어주세요. 제가 사야 되거든요. <laughs> 혹시 그럼 동전 파우치는?
동전 파우치는 처음으로 제작한 리고미 얼굴 형태의 굿즈였는데요. 리고미 특유의 포근한 감성이 잘 반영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오프라인 행사에서 파우치 들고 오시는 분들 보면은 너무 귀엽고 되게 뿌듯한 기분이 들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거 봤어요. 진짜 너무 귀엽던데요?
뚜뚜도 동전 파우치 있잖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그거 달고 오시는 분들 보면 진짜 반갑고 너무 감사하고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가서 인사하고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말 걸고 싶고. <laughs> 자, 그럼 제가 얼마 전에 팔로워 분들께 인스타 스토리로 문구 작가님들께 궁금한 질문들을 받은 적이 있어요. 거기서 받은 질문 몇 가지 드려볼게요. 첫 번째, 작가님은 어떤 장비를 사용하시나요?
어, 저는 어도비 일러스트 프로그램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툴은 와콤 타블렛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저는 아이패드랑 프로크리에이트로 작업하는데 굉장히 전문적으로 작업하시네요.
아, 아니에요. 저는 아이패드를 못 <laughs> 사용해서요.
어, 아이패드 쉬워요.
아, 어려워요. <laughs>
<laughs> 그럼 이따 바꿔 그리기 아이패드로 할 건데 괜찮으신가요?
어, 미래의 저의 손에게 <laughs> 맡겨보겠습니다.
네, 미래 작가님께서 잘 해내실 거예요.
눈이 너무 몰렸어요.
<laughs> 자, 그럼 다음으로 스티커 한 종류가 나오기까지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나요?
어, 초반 스티커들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뚝딱뚝딱 만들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기다려주시는 도, 분들도 많이 생기고 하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과정을 많이 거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이디어, 아이디어 스케치, 드로잉, 채색, 후작업, 뒷떼지 작업 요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역시 문구 디자인이 생각보다 할 게 많다니까요. 그럼 시간은 얼마나 걸리세요?
어, 계획을 잘 짜서 해야 되는데 성격상 시간을 쫓기는 걸 <laughs> 별로 못하다 보니까 마감을 이렇게 아직은 두고 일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어떤 거는 하루 만에 끝낼 때도 있고요. 어떤 거는 일주일 동안 <laughs> 그리고 있는 것도 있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면 끝내는 편입니다.
음. <gasps>
이제 제이가 되어서 저도 마감 계획을 좀 세워보려고요.
제이가 되신 거예요? 저도 제이인데. <laughs> 그럼 우리 같이 계획의 늪에 빠져봐요.
아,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영감은 주로 어디서 받으시나요?
주로 일상의 일들에서 영감을 받을 때가 많아요. 스티커나 문구류를 사용하는 날들이 좀 일상적인 우리의 나날들이기 때문에 좀 거창한 것들보다는 사소한데 기억에 남는 일이 뭐였더라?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스티커 주제도 되게 월급날, 뭐 밥심, 만성피로 이런 식이에요.
오.
그리고 나서 캐릭터나 구도를 가상으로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보면서 스티커 구성을 좀 짜보는 것 같아요.
그렇게 짜시니까 또 활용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작가님 그림 보면 항상 일상에 밀접하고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한 주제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제들을 잘 뽑아내시는 것 같아요.
어, 생각할 때 각 잡고 생각하기도 하고 문득 떠오르기도 하고, 근데 저는 주로 샤워하거나 머리 말리면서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샤워할 때요?
네, 그래서 샤워할 때 핸드폰을 챙겨서 들어갑니다.
저 이제 샤워 맨날 맨날 한 시간씩 할게요. 영감 떠오를 때까지.
아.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카키즈를 앞으로 어떻게 꾸려나가실 생각이신가요?
어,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지만 가장 하고 싶은 건 이 일을 오래오래 하고 싶다는 생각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캐릭터 이야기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 가야겠고, 어, 제품들도 끊임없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은 제가 잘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맞아요. 카키즈 오래오래 우리 곁에 있어주세요. 그리고 아, 네.
뚜뚜도요.
그리고 앞으로도 재밌고 귀엽고 아기자기한 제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작가님과 카키즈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네요. 작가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캐릭터 바꿔 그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캐릭터 바꿔 그리기를 할 건데요. 그냥 그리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제를 몇 가지 골라왔는데 여기 준비를 해보았어요.
음! 역시 파워 제이신가요? <laughs>
자, 리곰이랑 뚜뚜한테 잘 어울릴 만한 주제들 준비해보았으니까요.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네.
<laughs> 신중하게.
오!
오! <laughs> 별 네 개짜리예요. 자, 과연? 짠! 다꾸가 나왔네요. 다꾸랑 관련된 뚜뚜와 리곰이를 한번 바꿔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곰이 그릴 때 특징이 있을까요? 그릴 때 참고할게요.
어, 리고미는 얼굴이 크고 동글동글한 친구예요. 그리고 꼬리에 빵글빵글한 털이 있습니다.
오, 그러면은 그렇게 신경 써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곰이 이름 뜻은 뭔가요?
처음에는 리본곰 리곰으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데일리곰 리곰이에요.
음,
선물 같은 곰돌이 같은 스페셜한 느낌보단 좀 더 일상적이고 밀접한 공감대를 형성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 뜻이 있었군요. 이름도 뜻도 너무 귀엽네요.
최근에는 좀 표정도 다양해지기도 했어요. 조금씩 귀여운 방향이 있으면 스타일은 좀 변형해 나가는 것 같아요.
오,
그때그때.
그러면은 다양한 표정으로. 뚜뚜도 처음이랑 얼굴이 좀 바뀌었거든요.
어, 그래요?
네, 귀여워지는 건 언제나 환영이죠.
뚜뚜는 계속 비대칭 뚜뚜로 있었죠?
네, 뚜뚜는 처음부터 비대칭인 게 특징이었어가지고.
눈이 너무 몰렸어요.
<laughs> 작가님 너무 귀여워요. 근데 진짜 작가님들이 그리니까 다르네요. 각자 그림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본인이 또 좋아하는 그림체가 다들 있으시니까.
맞아요.
근데 전 뚜뚜 입 벌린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입 벌린 걸로 그려주세요. 헉, 귀엽다.
뚜뚜 같아요?
네.
어?
뚜뚜 같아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근데 작가님이 그리신 뚜뚜 같아요. 아니요, 좋아요. 제가 원하던 거예요. <laughs> 나도 그럼. 저는 지금도 뚜뚜 그릴 때 많이 고쳐요. 잘 못 그려서.
어, 저도요. 저도 리곰이 잘 못 그려요. <laughs>
아이러니. 각자 캐릭터를 잘 못 그리는. 리곰이 눈이 크네요. 지금 보니까.
어, 그런가요?
그리다 보면은 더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그냥 볼 때랑 직접 그릴 때랑 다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리면 또 애정도 더 생기고.
뚜뚜 팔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뚜뚜 팔 짧아요. 귀엽다. 잘 그린 것 같아. 리곰이 손이, 손가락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뚜뚜도 손가락 없고.
어, 너무 잔인해, 우리. <laughs> 손가락이 있나요? 손가락이 없어요.
<laughs> 손가락 없는. 나랑 리곰이랑 엠비티아이가 똑같으니까 나라고 생각하고 그려야 돼.
<laughs>
오뎅이는 키우는 강아지는 아니죠?
어, 네. 맞아요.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 <laughs>
어, 키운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작가님 키우세요?
아니요. 저는 못 키울 것 같아요.
왜요?
조금 무서워하기도 하고 이렇게 혼자 계속 일 중독으로 살, 살려면 강아지는 못 키우지 않을까요? 저도 작가님 키우시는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
아, 강아지를 안 키워요.
<laughs> 어떤 종 키우고 싶으세요?
키우고 싶어요. 어, 귀여운 건 상관없지 않을까요?
귀여운 건 다. 귀엽다. 너무 귀여워. 리곰이랑 유튜브 찍었다. 귀여워. 근데 뚜뚜 왜 이렇게 턱에 걸치고 있어요?
뚜뚜 팔 때문에요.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어. 팔이 너무 짧아.
뚜뚜는 짧은 팔로 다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 핀셋을 그래서 스티커를 <laughs> 붙여줘야 되는데.
저는 또 리곰이 손에 박았어요. 이랬어요. <laughs> 연필 박았어. 그럼 가, 색칠해요 이제. 나도 색칠해야지.
네.
나의 리곰. 리곰 빼앗아가기.
귀엽다. 리고미 제가 가질래요.
네, 그러셔도 돼요. 뚜뚜 가져갈게요, 대신.
<laughs> 안 돼요. 작가님 근데 진짜 쿨하신 것 같아요.
네? 저요?
네.
왜요?
T의 면모가 보여요.
어, 보이지?
<laughs>
나도 느껴져.
불쑥불쑥 T, T. <laughs>
근데 T들은 정작 모를 것 같아.
모를 거예요.
그쵸? 근데 저도 작가님한테서 F의 면모가 보여요.
왜요?
그냥 뭔가 어 약간 뭔가 이런 말을 많이 하셔요. <laughs>
<laughs> 맞아요. <laughs> 들켰어. 내 엠비티아이 들켜버렸어. 작가님이 노란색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노란색 옷을 입혀줬어요. 작가님 사업 시작할 때 초기 자본 얼마나 드셨어요?
리고미 처음 시작했을 때는 통장 잔고 한 이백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이백 정도면은 문구 작가 시작할 때 되게 좀 그래도 충분한 금액인 것 같은데.
어, 그쵸. 근데 <laughs> 처음에 리고미만 했던 게 아니라 다른 캐릭터들도 좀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되게 처음에 이것저것 하면서 자본은 많이 까먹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그 친구들은 어디 갔어요?
제 하드예요.
<laughs> 아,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고 잠들어 있군요. 아, 아쉬워라.
진짜 엠비티아이 갈린다. 나였으면 제 마음속에.
저도 그래서 F가 되고 싶어요. 그런 말 하고 싶어, 나도. <laughs> 제 마음속에요, 막 이런 거.
아, 근데 힘드실 것 같은데. <laughs> 작가님, 문구 작가 하기 전에 회사 다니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거 문구 작가 시작할 때 주변 반응이 어땠나요?
어, 처음에는 그때 당시에는 다이어리 꾸미기나 스티커 이런 게 많지는 않아서 되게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걸 어떻게 한다는 거야?
맞아.
처음에는 그런 반응들도 되게 많았어요.
맞아요. 저도 휴학하고 이 일 시작했는데 주변에서 걱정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걱정의 마음에 던진 말들이었는데 저의 선택을 믿어주지 못하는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확실히 그때는 다꾸를 하는 사람이 진짜 지금보다도 적었을 때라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지금 이렇게 멋지게 성공하셨잖아요.
많이 부족했는데 계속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너무 감사한 일이죠.
정말 감사하네요. 문구 작가 꿈꾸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얘기 듣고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멋진 작가님도 힘든 시기가 있었고 묵묵히 계속 도전하면 언젠간 성공하실 수 있다는 거.
너무 감동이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감동 스토리로 마무리를. <laughs> 저는 원래 대학원 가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대학원 가려다가 대학원 떨어지고 그냥 쉬면서 한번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거 이제 못할 텐데 해보자 했는데 이렇게 됐어.
오히려, 오히려 좋아?
그니까 오히려 좋아. 지금 주변에서 넌 대학원 갔으면 진짜 못, 못 참고 뛰쳐나왔겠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어, 근데 작가님도 이제 안 가실 거고 못 가시지 않을까요?
맞아요.
이제 뚜뚜가 너무 좋아져 버려서.
아, 까먹어서가 아니고 <laughs> 뚜뚜가 어? F셨는데요 방금?
어? F moment?
<laughs> 그니까 어, F들이랑 함께 있으니까 F가 되셨나? 너무 귀여운데? 너무 잘 그렸다. <laughs> 자화자찬. 오, 귀여워. <laughs> 다 그리셨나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카키즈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도 나눠보고 캐릭터 바꿔 그리기도 진행해봤는데요. 너무 즐거웠어요. 최, 최 작가님이랑 이렇게 같이 영상도 찍고 저는 성덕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작가님 오늘 어떠셨나요?
어, 많이 긴장돼가지고 이상한 소리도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한 번 더 불러주시면 그땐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약속하셨어요. 한 번 더 오셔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팔로워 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저희 카키즈랑 뚜뚜 많이 사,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카키즈를 사랑해주시는 팔로워 분들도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저희가 그린 이 그림들은 저희 각자 마켓에서 덤으로 증정해드릴 예정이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공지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뚜뚜 상점과 카키즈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멋진 작가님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수고하셨어요. <laughs>